좀 입어줄래, 제발? 의상 바꾸기. 현재 의상. 이게 평상복이라고? 아닌데?
Oh.
이제 알몸도 할 수 있어?
Ah.
맙소사. 파티 의상.
Panave, Ambayu,
어, 레옹이 춤 잘 춰. 역시 댄스 머, 댄스 머신.
Olip Lamena, Jasapa Frip, Ringa Quinarba, huh?
빨리 밥 먹고 에너지 회복하자. 샤워했는데 많이 안 찼네. 저걸로 배가 차나요? 안 차지.
Oh, lumba. <laughs>
사람은 저걸로 안 차. 빨리 먹어줄래?
Ha! One, one, uh-huh.
얘도 배가 다 안 차잖아요.
Unga.
뭐야? 아, 이 그 나한테 리더 주기 싫어가지고 축구에 미친 척한 그 오빠잖아?
Ah. Oh, oh, Zamba.
아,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Fina.
Bow.
내가 지금 얼마나 멋지게 리더를 하고 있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여주겠어.
Boim.
Watuni?
다들 모여! 나를 깠던 저 사람에게 우리의 클럽을 보여주겠어.
Uh-huh.
다들 알지? One, two, three, four.
<laughs> Yipsos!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관심을 안 가지는구만. 일부러 보기 싫겠지.
Uh-huh.
지금 딱 봐도 누가 봐도 뒤돌아보고 싶은 걸 다 느낄 수 있어.
Oh.
다른 사람들 우리한테 환호성을 하고 있지. 하, 그렇게 밥만 먹을 거면 식당에 가지
Ooh.
Sims
됐나? 춤도 안 출 거면서 왜 그렇게 뒷모습으로 가만히 있는 거지?
Lena Bali.
하, 정말 어이가 없군. Breakdown.
Surga Blue.
우리의 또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어. 하, 다들 헤쳐 모여.
Ah, Deul Sibda. Ah.
다음은 breakdown, 브레이크 어쩌고야. <laughs> 외계인? 이해하세요? 호! 호! 춤이 다 똑같은 건 기분 탓.
Uh-huh.
Uh-huh.
우린 다 다른 거지. 각도가 조금씩 다르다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Uh-huh.
이 언니 더 살찐 것 같다, 아까보다.
Russia!
Swappa!
어, 야, 들었나봐.
Uh-huh. Uh-huh.
Nilpa Brehe.
내 말 들은 것 같아.
Gibaru Benu.
Ah, woo!
레오, 레옹. 친해지자.
Shabini Gabit.
친밀한 소개.
Turp Sisto Rabla.
Uh-huh.
어, 이 오빠 허리 나가는데? 맙소사. 야, 이 언니는 의상이 바뀌었어.
Oh. <laughs>
부잔가 봐.
Bay.
Oh.
안녕하세요, 레옹씨. 당신은 제가 초면이겠죠.
Oh. Dag dag.
하지만 전 당신이 너무 익숙해요. 너무
Oh.
Yibs, Yibs,
반갑네요.
Dimpa Yiddish.
Tumble. Fibna!
댄스 기술에 관해 토론하기.
Ah!
제 댄스 기술 레벨은
Vinch.
Shima
무려 만렙입니다.
Janga Jarobi.
Flashu.
당신은 몇이죠?
Ima Ib.
당신 일 렙이죠. 쪼렙이시군요. 쪼레들
Cool. <laughs>
Hmm?
Hmm.
노력하면 할 수 있어요. 저희 그룹에 들어오실래요?
Ah.
아, 이상한 아저씨가 대화에 꼈어. 우리 그룹 초대 안 되나? 어, 이거 왜 안 돼?
Harfin. Ruhana Delopa.
회원수 업그레이드를 사야 돼? 아, 뭘 또 사야 돼 또. 아, 모든 심이 화를 낼 수도 있고 자신만만하고 유혹적인. 야, 이거 진짜 나중에 클럽 중에 하나 해서 솔로 클럽 만들어도 되겠다. 어우, 야, 매우 유혹적인 거? 네 명으로 시작해서 여덟 명으로 끝나겠는데? 아, 아, 여덟 명이 안 되겠구나. 여섯 명으로 끝나겠는데? 맙소사. 어머, 어머, 어머.
Dewi Pubar. Binkapa Sigluna.
안녕하세요.
Darko. Mimlet Sabricia. Huh?
Uh, Flizza.
어, 아기 좋아하시는구나.
Lerna.
Ah, Boucharb.
Pleb.
저도 애기 좋아해요. 우는 거 빼고.
Oh, Grasha.
마법사, 마법사 집합소인가요?
Franca. Ispa.
아니죠.
<laughs> Larkin.
어머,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여자 괜찮은데?
Haben.
저도 예전에 한창 말랐을 때 배에 이런 거 있었는데 지금은 모래성 쌓은 느낌?
Dag dag.
모래 언덕 느낌이다. 어, 졸리다. 어, 자러 가자. 자자. 클럽, 역시 클럽 죽순이. 클럽 죽순이라면 클럽에서 자야지. 음, 그렇고 말고. 아주 좋아. 어, 정말 죽순이다워.
Ah.
어, 멋있어, 멋있어. 이런 공간에서 자는 것도 힘든 거야. <laughs> 역시 죽순이. 클럽 노래에도 신경 쓰지 않는다. 난 맡기다. 들리지 않아. 난 내 일에만 집중하지. 저긴 월세 얼마인가요? 여기 월세는 없고요. 사람만 불러 모으면 됩니다. 옷이 계속 바뀌어. 지 맘대로 해, 지 맘대로. 어, 따라와서 번호 따지 마세요. 저 집 갈 거니까 따라오지 마세요. 제 시금치 냄새 따라오지 마세요. 어, 야, 틸다 집 가네. 애들 밥 해주러 가나? 어, 야, 이 상태로 집 가는 것도 좀 야한데, 너무. 하이 실종이 완전체라고? 크흠. 얘 밥 안 먹고 운동만 해, 돌아, 춤만 춰서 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이 짧은 시간에? 뭔가 이 짧은 시간에 살 빠진 느낌이야. 클럽 아지트. 클럽 아지트는 다음에 해봐야겠구만. 배고프니까 밥을 먹자. 네, 저 시계 보고 있으니까 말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계속 체크하면서 할게요. 감사합니다. 원래 클럽 다니면 살 빠짐. 아, 진짜요? 다녀야 되나? 어, 왜 시무룩해, 시무룩해. 파티 중간에 나와서 그런가? 여기다가 놓고.
아우. 밥 먹어, 이 기집애야. 다음에 또 데리고 갈게, 어? 아유, 뭘 그거 조금 안 갔다고 좀 했어. 삐져가지고. 리무루. 핸드폰 만지는 거 봐. 얼마나 안 좋은 습관인 줄 알아, 그게? 아, 근데 혼자 살면 진짜 쓸쓸하겠다.
Ulak.
혼자 사는 사람으로서 되게 시무룩합니다. 혼자 살 때는 동물 키우는 게 짱인데.
Yigla.
우리 다봉이, 너 자니? 아, 자고 있네. 뭐야, 벌써 다 씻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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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으라니까? 씻고, 씻고 자자.
Githara.
왜 이렇게 우울해, 얘. 기분 한번 볼까요? 맛있는 요리. 아, 근데 이제 다시 행복해졌네.
Bing Kappa.
더러워서 그랬나봐, 몸이.
Ha.
남친 안 만드냐고요?
Bing Kappa.
가볍게 그냥 심즈 체험, 그 뭐냐. 확장팩 체험하는 거라 가볍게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저 교양 시험 때문에 교양 시험 인터넷으로 보는 거라 그 뭐냐 잠깐 한 시, 시험 봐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애기 자면은 방송 끌 거고요.
Ah, Te Banahu.
좀 이따가 열한 시 사십 분에 끝나니까 그때 끝나고 오던지 아니면은 내일 하던지 둘 중 뭐 할까요? 끝나고 열 시 사십, 열한 시 사십 분에 이어서 할까요? 아니면은 내일 할까요?
Ah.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Ooh. Ah.
내일 하라고? 다 자, 다 자는 것 때문에 내일 하자는구나? 오케이. 그러면 내일 하도록 할게요. 내일 하고 그러면은 시험 보고 와서 그냥 노가리나 해야겠다.
Ha, Te Banahu. Da.
아, 오늘 너무 좀 대충대충 했어. 그쵸? 아, 근데 이 확장팩을 어떻게 치-, 체험을 해봐야 될까? 동아리 안에서 그렇게 매력이 없어. 오늘은 근데 동아리 각각 조금씩 조금씩 맛봤으니까 그러면 내일은 동아리를 만들고 아지트도 만들고 애들하고 치-, 뭐든지 활동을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클럽, 디제잉 이런 거는 솔직히 좀 별로인 것 같아요.
Oh.
그런 것보다 아까 봤던 무슨 원예 이런 거 아니면 나만의 독창성 있는 걸 만들어도 되고 보니까 캠프파이어도 다 같이 할 수 있고 이런 걸로 한번 해봅시다.
Barba. Ah.
오늘 새로 출시된 확장팩 방송의 제목이 있습니다.
Ah.
방송 제목.
Ugh.
그렇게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저도 따로 한번 뭐가 추가됐는지 확인해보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Oh, <laughs> Alur Feek.
그리고 한번 봅시다.
Huh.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짧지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모두함께놀아요. Get Together 확장팩 두 번째 시간 리다 언니와 함께 다녀보도록 하죠. 저번 시간에는 약간 노는 쪽으로 많이 다녔으니까 이번에는 이번 동아리는 약간 좀 잔잔한 애들을 다녀보도록 합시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왜 이렇게 로딩이 느리니? 빠. 어, 안녕 안녕. 상태 어때? 아, 이거 아니지. 파티하우스, 레니게이트. 여기 나가. 여기 별로 아, 이- 이상한 클럽이야. 어? 막 다른 사람 괴롭히고. 내 성격에 맞지 않아. 아, 내가 확인 안 눌렀네. 나갈 거예요. 이런 동아리 있고 싶지 않아요.
Huh. Mm-hmm.
없던 동아리를 들어가 볼까, 이번엔. 모험가 리그는 애기들을 하는 거고, 미식가 해봤고, 스팸마스터 해봤고, 아방가르드, 유쾌한 사람들 해봤고, 정원의 기사들, 정원의 난쟁이들, 파라곤즈 클럽. 파라곤즈 클럽은 근데 이 레니게이트 애들 하는 거 봤을 때 뭐 별거 없던데? 그냥 뭐 음료수 마시고, 여기는 좀 나중에 소소. 파워하우스. 여기 좀 땡기는 것 같아. 운동. 아니야, 그 전에 뭐 이 정원의 난쟁이들 여기 너무 가보고 싶어요. 정원의 기사들 여기 두 개. 이 정원. 이 정원이란 걸 가보고 싶어. 기사들부터 한번 해볼까? 빌, 빌라리얼 자크. 정원의 기사들에 들어온 걸 환영해요. 당신이 우리 클럽에 가입해서 기쁘네요. 곧 클럽 모임이 있는데 와서 다른 회원들에게 인사하면 어떨까요? 우리는 다른 폰하운트 영지에 갈 거랍니다. 우리와 샬레 가든을 탐사하러 가요. 당신도 올래요? 오, 탐사래! 어, 콜! 가야지. 동굴이요? 오케이. 그건 좀 나중에 다 체험해보고 갈게요. 운동 가서 멋진 남자친구 만들기. 근데 여기에서 남친 만들고 하다 보면은 너무 길어져서 연애는 하지 말자. 현실 반영하자. 폰아웃, 폰하운, 어, 뭐야? 잠깐. 저 혹시 죄송한데 이 클럽에 가입하려면 저런 옷을 입어야 하나요? 어, 야, 여기 귀신 들렸나봐.
저, 저 의상 준비 안 돼 있는데 어떡해요? 어이, 주인장! 주인장! 아, 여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귀신 들려가지고. 아, 와, 밈지네?
Barb Pasa. Yorid Jasapa Paniru.
아, 리, 저, 죄송한데 저 옷, 저도 옷 빌려주시면 안 돼요?
Brainin, Wisp, Johnny, Shroses Habimi, Zoom, Veruda, Bruhana Deloba.
그 옷 어디서 사요? 없네, 바꿀 수 있는 게.
Ah.
아, 아줌마! 시끄러워요!
Quad Lanji Chilo, Prince Jarg, Yakula Brug, Playun Zaruga, Kisab, Arvane Zan.
나와요, 좀! 아, 이 아줌마 이거. 옆에서 시끄럽게 하고 있어. 샵키 다음에 할게요. 어, 여기는 귀신들이 되게 많네? 여기 약간 귀신의 저택 이런 곳인가? 이 귀신들이 있는 이곳을 제가 지키는 건가요? 설마 이것도 바뀐, 어, 야! 이 사람들이네! 유서 깊은 폰아우트 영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울타리 미로에서부터 아름답게 보존된 저택에 이르기까지 온 가족이 관심을 가질 만한 다양한 구경거리가 있습니다. 참고로 관리소에서는 여러분이 이 영지에서 경험할 수도 있는 소위 초자연적인 만남에 대해서도 어떤 책임도 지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들이네, 이 귀신들이. 그쵸? 이 분홍색 아주 남자 귀신은 이 귀신이고, 이 귀신은 이 밖에 있던 귀신이고.
Oh, Lempima.
오, 신기하다. 아, 저, 저랑 인사해요.
So so.
친밀한 소개. 귀신 친구 만들자.
<laughs> Sula.
어, 야, 너 뭔데 나랑 패션 겹친, 어, 레이나.
Oh, Lempima.
내가, 내가 옷을 좀 돌려 입나? 야, 옷이 좀 비슷해. 똑같은 건 아니, 똑같아. 어, 야! 레오미도 왔네?
Ah.
나 옷 똑같아가지고 기분 나빴는데, 레인이었어.
Cool.
패션은 돌고 도는 건가?
Everyday Shema.
여기 즐길 만한 게 뭐가 있을지 한번 봅시다. 어, 여기에도 사람들이 있네요. 우선 되게 이뻐요. 이쪽에도 뭐 즐길 수 있는 게 있고, 어, 여기는 바베큐장 같은 데가 있고요. 여기는 호수가 있네요. 호수. 와, 여기 정원 되게 잘 돼 있다. 와, 물, 와, 이거 주변에 나비도 날아다녀요. 어머, 너무 예쁘다. 여기 피아노. 와, 여기서 결혼하면 대박이겠다. 폭포도 있고요. 어, 여기가 미로인가 봐요. 우리도 한번 미로 한번 체험해볼까? 여기로 가기. 여기 또 원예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아마 정원의 난쟁이들은 저기에서 원예를 하지 않을까요? 집 되게 이쁘죠? 심지어 이번 확장팩에 추가된 마을들은 너무 이뻐요. 이 지형들이나 이런 구조물 같은 게 되게 이뻐요.
짱 이쁘죠? 이곳은 저택입니다. 어, 틸다도 있네. 이거 미로 탐사 어떡해? 아, 진짜 내가 이렇게 미로를 하는 거야? <laughs> 진짜 미로인가봐. 야, 미로는 무조건 오른쪽이랬어. 한번 미로 해볼까? 미로는 무조건 오른쪽이랬어. 여기에서 어, 맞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안에서 잘 수 있는 거?
Uh, bar. Oh,
어, 야, 좋아 보인다? 편하냐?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사랑 나누기가 가능해요. 여기에서도 사랑을 나눌 수 있어요. 누가 보면 식인 식물인 줄 알겠지만 자고 있는 겁니다. 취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금지인데 안 걸리겠죠?
Herb.
여기서 사랑 나누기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솔로기 때문에.
Oh.
어, 잘 잤어? 미로 사이 좀 걸어볼까? 대신 덤불 속에서 자면 불편한 낮잠이라고 뜨네요.
Oh.
얘가 한번 미로 가는 거 한번 볼까?
Zimba?
또, 또 똑같은 데로 왔어. 이 미로를 어떻게 풀지? 최종 목표는 한번 여기, 그냥 여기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로 가기. 해보자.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 뭐야? 쉽잖아. 야, 사람보다 똑똑한데? 그냥 이렇게 가. 간단하네? 내가 머리 쓸 필요가 없었어. 또, 맙소사. 심들은 천재였다. 한 번에 간다. 길을 잃지 않아. 도착. 맙소사. 우와, 이 나무 뭐야? 너무 이쁘다. 끝. 초간단. 어, 선행이 따라야지. 초간단 미로 탈출법. 그냥 가고 싶은 장소를 클릭한다. 그럼 탈출한다. 끝. 진짜 알아서 가네. 내가 할 게 없다, 야. 어머, 달팽이. 안녕, 달팽이. 끝이요.
미로를 만들긴 했는데, 어, 그러게요. 그래, 그러게요. 뭔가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애들이 알아서 풀어다 준다? 어, 그런 거? 한번 저택 전체적인 거 볼까요? 어, 야, 이쁘다. 이런 집에서 살아야 되는데. 나중에 결혼하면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근데 이게 약간 동아리 안에서 뭘 할 수 있는지를 모르겠네. 다 같이 만나서 뭘 해야 되는 거지? 그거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는 건가? 이 동아리의 특징을 봅시다. 미로 사이 걷는 걸 좋아하고요. 체스하는 걸 좋아한다고 하네요. 지금 재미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게임 참여하기. 동아리로서 체스의 경기에 한번 참여해보도록 하죠. 청소하기 힘들겠다. 이렇게 비싼 집이 있는 사람은 청소, 아, 청소부를 고용하자. 야, 어디 가냐!
Uh-huh.
왕따네. 다 다 피하냐? 아줌마 시끄러워요. 방송 진행돼. 아, 방송 방해돼.
Uh, uh, Gorge.
어, 나랑 뜨자.
Sabo.
어, 얘 레니게이트 소속이네?
Yibsy. Oh.
얘 놀리는 거 좋아하잖아.
Uh-huh.
먼치 볼프강.
Sar, Sarmba.
야, 나랑 같이 하자.
I've been or.
먼치 볼프강. 한 판 뜨자, 너. 아, 아줌마 시끄러워요. 딴 데 가서 좀 해주세요.
Sana.
죄송한데.
Lenark. Uh, uh, oh.
이 별로 안 맞니? 동지에 클럽 모임에 참여해서.
Ah, Shali Brag, Tarif.
Baringo.
심즈에서 유령으로 아마 플레이 가능할걸요? 심즈 쓰리에선 됐는데 사도 될라나? 어, 내가 체스 두는 걸 다 보고 있어. 사람들이 다 기사 옷을 입고 있어서 잘 들어보시면 목소리가 이렇게 갇혀있는 소리.
Uh, Lean. Ah.